안녕하세요. 농업사법인 한잎새 대표 김동욱입니다. 지금 오늘은 유튜브 촬영하게 된 것은요, 저희가 보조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군마다 면초에 보면 한 2월달 2월 전에 시범사업을 하거든요. 그때 전년도에 수요조사를 하는 데도 있고 바로 해주는 시군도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서류를 견적서, 납품서, 종자등록 확인서 등을 저희가 끊어서 팩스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심으실 분들, 조금 소량으로 심으실 분들은 필요 없는데 좀 뭐 100kg 이상, 200kg, 300kg, 400kg, 500kg 이상 심으실 분들은 저희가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바로 서류 작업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2024년 지금 종근 분양을 저희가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상기후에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거기 땅에 물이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외한 나머지 날짜는 저희가 매일매일 종근 작업을 해서 저희 당일 택배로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저희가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가까운 곳은 저희가 가보고 상담을 해드리는데 3, 4월 달에는 너무 바빠서 갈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사진이나 뭐 동영상, 영상 촬영 자료를 주시면 저희가 그 자료를 보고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타리 치고 심고
평당 1kg 보시면 돼요.
상당 유튜브 보니까 그렇게 그러더라고요.
평당 1kg. 이 1, 2kg 심는데 최소한 1kg만 심으면 돼요.
음,
2kg 심으면 많이 심을수록 나쁜 건 아니잖아요. 좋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보통 한 금액적인 면 때문에 1kg만.
그리고 저 위에는 따로 그걸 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예.
그건 안 돼, 등록이 안 돼 있거든요.
고사리 예정지 방문했습니다. 심을 때 지금 인월면에 있는데 지금 와가지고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 배수로 이렇게 파주셨으면 배수가 잘 될 것 같아요. 중간에 한번 배수가 안 되면 한번 찔러줘야 돼요. 약 물기를 만들어줘야지 됩니다.
예, 예, 예. 노타리 칠 때 한번.
예. 유튜브 찍으니까 <laughs> 한번.
네.
예. 저기 저런 데는 배수가 잘 되는데 저 경사가진 부분은 예, 저쪽에 또 배수로 물 좀 이 얼마 안 머니까 이쪽이 좀 배수가 안 될 것 같아 조금.
아, 고사리 심었는데 이쪽에.
예. 아, 근데 중간에 약간 고일 수도 있으니까 지금 로타리 치놓으면 또 모르겠어요. 흙이 마사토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될 것 같아요.
네.
80% 잘 될 것 같아요. 저 위에는 고사리 재배 잘 되잖아요.
네.
예, 저 위에는 잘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면사무소 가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